정면부터 인사를. 아, 아 아쉽다 진짜. 자, 다 왔어요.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이동. 고마워요. 자, 이동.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자, 이동. 마지막 인사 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원투원 감사합니다.
어, one, two, three, and four. 옆에 딴 놈들이 거슬려 점프해 마. 오직 너만을 지키는 killer. 말 그대로 나 집중 control. Yeah. 너를 보면 또 이상해. 걱정.
I'm feeling good. Baby, 어서 내게 와줘 tonight. Oh, yeah.
Alright, uh, work your body. 다가와서 즐길 시간이 Let's dance. 아껴둔 너의 신발이 더러워지더라도 움직여 빨리. Yeah, yeah. 질문은 나중에 다 남자들은 넌 보지 말게.
식상한 얘기
근데 웃어주네. 너도 내 마음과 같은 걸까?
너 때문에 그래도 웃어. 일어난 일에도 잊어. 욕심 일단 내게 너.
다니엘 너무 귀엽다, 그냥 머리.
Think about the one I miss. I think about the girl that I haven't kissed. Next year I could be home so good. If you check on my Christmas is Mister Santa, I want the other really that's gone. Oh, oh. I've been an angel all year, Santa baby, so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Everybody Merry Christmas.
손끝으로 그려 도지 않는 시계처럼 제자리에서
길을 당신 향해 밤새운 내 기도가 마음에 닿기를.
워너원 친구들 하고 싶은 말 정말 많은데 또 너무 얘기하면 길어질까봐. 어, 이렇게 매일 서는 무대가 꿈 같아요. 정말 멤버들하고 같이 이룬 결과 중에 제 인생의 결과 중에 제일 빛나는 시간이 항상 원업을 보는 시간이고, 어, 그리고 저도 오늘 이 자리에 음, 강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정말 세상에 제일 보잘것없던 시절부터 저를 응원해준 친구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음, 그냥 너무 제 무대를 봐주길 바랬어요. 제가 이만큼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고 그리고 저를 사랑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전 제가 정말 행복하고 제일 뿌듯하거든요. 지금 나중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변하는 것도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 여러분들과 이런 사랑을 나누는 감정과 그리고 추억들은 평생 제 가슴속에 간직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사랑해요.
네, 어.
어, 조심히 가요. 오늘 고생했어요. 워너블 다리도 아팠을 텐데. 네, 지금까지 워너원 감사합니다.
내가 말하려는 걸 똑같이 말해버려서.
그래도 음, 오늘 편지로 이렇게 전달하니까 더 되게 낯간지러웠어요. 진짜 부끄럽고 뭔가. 근데 음, 뭐 워너블 그리고 우리 워너원 멤버들한테도 어떤 세상에서 가장 이쁜 말을 해도 더 그 표현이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유대관계, 이런 제가 여러분들을 보는 눈빛과 여러분들이 우리를 보는 눈빛이 음, 말로 표현을 하지 못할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 매일 그런 걸 느끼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팬콘도 여러분이 아니었다면 저희 못했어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곧 또 내년이잖아요. 이천십칠 년 막바지인데 내년에도 잘 부탁한다고 말하고 싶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음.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워너블.
너네도 하고 싶은 거 다 해.
사랑해요.
네, 어, 원래 연말에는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랑 보내는 거잖아요, 알죠? 근데 우리 워너블이랑 또 워너원이랑 같이 보내서 너무너무 좋고, 어, 진짜 성훈이 형 말대로 평생 같이 있고 싶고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진짜.
어. 평생 같이 해요.
어, 내년도 정말 잘 부탁드리고요. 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저희 팬콘이 이제 오늘이 마지막 팬 콘서트거든요. 저희가 어, 굉장히 열심히 준비해서 많은 워너블 여러분들 앞에서 무대를 보여드렸는데 어, 너무 많은 분들이 항상 와주시고 너무 감사하게도 응원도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천십칠 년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저 그리고 우리 모두 멤버들한테는 이천십칠 년은 진짜 너무 소중하고 뭔가 터닝 포인트거든요. 저희가 몇 년 동안 연습한 거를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셨고 또, 어, 인생에서 만날 수 없는 그런 형들, 동생들 그리고 팬들, 어, 만나게 해주신 분들 너무 다 감사드리고 항상 옆에서 제가 잘못을 해도 지켜봐주시고 봐주시고 예쁘게 봐주시고 잘한 게 있으면 칭찬해주시고 항상 이렇게 보듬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아, 귀여워. 잘하고 있어.
사랑으로. 워너블 사랑해요 진짜. 다음에 내년에도 파이팅해서 우리 열심히 활동해봐요. 감사합니다.
네. 어, 일단 이렇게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이렇게 제가 소중하게 여기고 그리고 제가 영원히 사랑하는 이렇게 우리 워너블들이랑 이렇게 마지막 팬 콘서트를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일단 정말 영광이고 기분이 정말 좋고요. 어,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어, 항상 이렇게 저희가 더욱더 멋있는 그리고 뭔가 더욱더 아, 나 정말 워너원 좋아해 라는 걸 정말 자부심을 그런 느끼시게끔 이렇게 저희가 더욱더 멋지게 성장하는 아티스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여기 계신데 어, 저희 부모님과 그리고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네, 어, 정말 멋진 아들 네, 되도록 많이 노력하고 앞으로 성장하는 지훈이가 되도록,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랑합니다.
아!
어, 사랑한다는 말이 부족할 정도로 사랑합니다.
사랑해. 사랑해.
그리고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합니다.
사랑해.
근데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합니다.
내일 더 사랑한다. 사랑해.
그리고 언제까지 사랑할게보다 그냥 합니다로, 그러니까 당연하게, 그러니까 약속보다는 당연하게 언제까지나 사랑합니다.
오!
사랑합니다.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
아이고야.
어, 이천십칠 년 진짜 좀 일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순간 생각도 못했어요. 형 막, 형들 막 말하면서 잘 듣고 있고, 근데 팀에서도 이천십칠 년 어떤 행복한 순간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서 있는 것도 너무 행복하고, 어, 내가 미래 막 다니엘 형 말씀, 말씀하는 것처럼 이것도 내 마지막 무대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아, 그거 내가 포기 아, 안 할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가지고 어, 항상 더 열심히 준비하고 더 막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어, 내년에도 그렇고 언제까지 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어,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어, 뭐냐면 어, 아까 원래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요, 제가.
오! 아, 귀여워.
이천십칠 년 저희 워너원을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수고했고요.
어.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수고, 수고했어요라는 말을 해보고 싶었어요.
아,
그렇죠. 잘했어요. 아, 나는 나는 내가 뭐 잘못한 줄 알고 방금 깜짝 놀랐네요. 네, 저는 진영이 수고했다는 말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마지막까지 엠씨 보느라 고생한 우리 우진 군한테.